쓰질 않아. 보통 그 각 지자체별로 어디 지역에 가면 오늘의 오존 농도, 뭐 오늘의 뭐 미세먼지 농도 이렇게 막 띄워요. 그리고 그걸 체크해서 모니터링해서 띄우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도 요즘 거의 안 써요. 어, 세상이 이렇게 확 변했어요. 기후가 변하고 세상이 변하면서. 넘겨주십시오. 네. 여러분 이거 이게 어떤 그림인 것 같습니까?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 여러분께 강아지를 그려보라고 하는 것과 이 이야기가 좀 일맥상통하는데, 이게 저 코뿔소입니다. 코뿔소가 그림을 그려요. 그림을 그려요. 어, 제가 어, 깜짝 놀란 게 하나 있는데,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사 개월 만에 구독자가 한 십이만 됐습니다. 사 개월 만에. 대단하죠? 미친 구독자예요. 왜냐면 수-, 늘어나는 숫자가 사 개월 만에 경제 관련 그 유튜브인데 그 정도로 이렇게 흔한 말로 우리 저 젊은 분들 하시는 말로 떡상하기는 처음이라는 거예요. 우리나라에서 경제 관련적으로. 어, 삼프로티비하고 제 표영호 티비가 있나 봐요. 표영호 티비 시작한 지 한 사, 오 개월밖에 안 됐습니다. 에, 근데 뛴 거예요. 근데 그 안에 제가 놀란 건 뭐냐면 정말 확증 편향자들이 너무 많아. 확증 편향자들. 뭔 얘기만 나오면 대통령 욕을 하고, 뭔 얘기만 나오면 서로 이렇게 반반 나뉘어가지고 그 주제가 아닌데도 그래요. 그래서 보니까 마찬가지인 거예요. 이게 지금 우리가 이제 기후변화를 극복하는 방법 중에도 이런 게 다 들어가는데, 제가 아까 강아지를 그리라고 고양이를 그리라고 했던 것도 이 안에 들어갑니다. 우리는 프레임에 갇혀 있어요. 텔레비전 뉴스에서, 텔레비전 캠페인에서 우리에게 전달하는 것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여가지고 자꾸 이렇게 숙지하다 보면 그 캠페인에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하지 뭘 그렇게 옮겨, 이렇게 행동으로 옮기는 케이스의 그 양식은 좀 많이 이렇게 작아요. 빈도수가. 어, 코뿔소가 그림을 그리면 풍경화를 그리던 정물화를 그리던 인물화를 그리던 일단 지 코부터 먼저 그립니다. 그리고 나머지를 그려요. 이게 코뿔소의 프레임이에요. 우리들은 이 코뿔소의 프레임 해놓은 각도대로 제가 읽고 해석한단 말이죠. 예? 이 확증 편향자들이 갖고 있는 특징이거든요. 저도 그래요. 그런 성향이 없진 않아요. 누구나 다. 어, 좀 극대화되느냐, 이걸 좀 작게 적용되느냐의 문제인데, 자, 넘겨주세요. 어, 이게 저 제가 그 컵, 그 컵 들고 다니는, 그 커피 컵을 들고 다니는 그 사진을 구하다가 못 구해가지고 이걸 집어넣는데 <laughs> 오해하지 마시고요. 어. 에, 우리 저 종로나 광화문이나 강남역에 가면 직장인들이 여, 그 점심시간에 쏟아져 나와요. 그럼 이분들이 점심 식사는 한 팔천 원짜리를 먹고 커피를 오천 원짜리 스벅커피, 사천 원짜리 스벅커피를 꼭 손에 들고 다녀야 이게 패션이야. 모든